반갑습니다. 깊은 생각 초등수학 원장 김성경입니다. 보통 어머님들하고 초기 상담을 나눠보면은 깊생 숙제가 많다 그러던데 어떡하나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희도 정말 깊은 생각이 우리가 그렇게 숙제를 많이 내나? 라는 생각으로 지난번에 한번 어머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대체로 이제 적당하다 또는 적다, 아주 적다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비율이 한 50%가 좀 넘었습니다. 54% 정도 나오고, 많다 또는 아주 많다, 너무 많다 이런 비율이 이제 나머지를 차지했어요. 근데 각 반별로 이제 요거를 나누어서 한번 들어가 보니까 같은 반인데도 어떤 친구들은 숙제가 적다, 적당하다, 또 어떤 친구들은 숙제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들로 나누어졌어요. 일단 깊은 생각에서 나가는 과제는 대부분이 전부 복습 과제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그것들을 복습할 수 있는 문제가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이들이 이 과제양에 대해서 차이를 느끼는 거는 첫 번째는 과제를 하는 시기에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과제를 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금반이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 오는 수금반이 있으면 금요일날 중학교 1학년 1학기 거에 자연수에 대한 내용을 배우고 집에 돌아갔어요. 그러면 저희는 선생님들은 숙제를 내실 때 어떻게 낼 거냐면, 오늘 자연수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주 교재가 되는 개념 완성에 대한 자연수 이 숙제가 나갈 거고요. 그 파트가. 그 다음에 이제 유형 문제집에서 요거를 복습할 수 있는 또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이런 내용들로 해서 개념 완성하고 유형 문제집 이렇게 과제가 나갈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언제쯤 어떻게 숙제를 할까요? 대부분 보시면 금요일 날 뭐 일찍 마치면 6시 반이나 이때쯤 마친다고 생각하면 집에 가서 이제 저녁 먹고 이제 금요일이니까 좀 즐겨야 되겠죠. 아이들도 좀 편하게 있어야 되니까 좀 이렇게 좀 편하게 하루를 보내고 다음 날이 되죠. 토요일, 일요일은 아무래도 뭔가 이제 조금 더 루즈해지는 날들이기 때문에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죠. 그러다 보면은 금요일 날 개념 완성 수업을 했지만 토요일, 일요일 시간이 지나갑니다. 자, 그러고 이제 월요일이 됐어요. 당장 이제 수요일 날 학원을 가야 되니까 숙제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속의 부담은 굉장히 강한데, 월요일 날 뭔가 다른 학원이 없다면 정말 다행이지만 이때 아이들이 숙제를 한다라고 치면은 이때도 좀 가물가물할 거예요. 또 금요일 날 배웠던 내용들이. 근데 최악의 경우는 화요일 날 이제 영어학원이 있습니다. 근데 영어학원을 가려면 단어도 외워야 되고 또 과제해야 될 게 있죠. 그럼 월요일 날 그 과제들을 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화요일이 되면 이제 영어학원을 다녀옵니다. 그럼 또 똑같은 패턴이죠. 아, 이제 좀 쉬고 저녁 먹고 이러고 나서 과제를 해보려고 이제 과제를 딱 펴니다. 수학을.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펼쳐졌을까요? 이제 금요일날 배웠던 내용들이 막상 문제를 풀려고 이렇게 딱 봤더니 잘 떠오르지 않는 거죠. 근데 떠오르지 않으니 아이들은 이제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앞에 있는 개념을 뒤져보면서 요거 뒤에 맞는가 찾아보면서 다시 또 문제를 풀고 이렇게 하는 시간들이 가겠죠. 그러면은 이 시간이 생각보다 문제 수는 되게 작아요. 개념 완성 같은 경우에는 뭐 20문제 뭐 요 정도밖에 안 되고 30문제 많아도 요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그 중에 반은 수업 시간에 풀고 가는 내용들이고 그 나머지를 이제 친구들이 올곧이 이제 고민을 해서 풀게 되는 건데 기억이 잘 안 나죠. 기억이 잘 안 나다 보니 시간이 점점 오래 걸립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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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끝났어요. 그럼 끝나고 나면 이제 좀 힘들죠. 아, 내일 수요일이니까 내일 학교 학원 가기 전에 이제 요걸 마무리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고 아이들은 이제 그날을 마무리를 하죠. 그리고 다음날 되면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 학습도 보고서 오전에 학교 숙제를 마치고 학원 숙제를 하려고 꺼냅니다. 그러면 마음이 급해지죠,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 막 기억은 안 나는 상황인데 막 숙제를 하려다 보면 마음은 급해지고 간식도 제대로 못 먹고 옆에서 어머님들이 보시기에는 아, 쟤는 도대체 숙제가 얼마나 많길래, 응? 저 숙제를 계속 화요일 밤까지 매달려 있고 오늘까지도 저렇게 학원 가기 전까지 바둥바둥하고 있는데도 제대로 못해서 저렇게 힘들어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학원에 오고 나면 채점 받고 여러 가지 결과들이 나오는 거죠. 자, 어머니 여기에서 아이들의 이제 두 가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첫 번째, 방금 이야기했던 이 친구는 숙제를 하는 시기가 가장 틀렸습니다. 자, 우선 저희 친구들이 가장 많이 범하는 오류 중에 하나, 그리고 어머님들께서도 잘못 생각하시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 우리 아이가 정말 똑똑했고 정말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갈 때까지 초등과정 너무 잘하더라. 다 어느 학원에서도 다 잘한다더라. 맞습니다. 우리 애들 전부 다 제가 봤을 때는 다 똑똑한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공부하는 방법을 제대로 익히지 못한 친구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등과정이 쉽다 이걸 말씀드리는 건 아이들이 초등과정을 접할 때는 대부분은 물론 기본적인 연산의 개념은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그냥 계산으로 어느 정도 접근을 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고 그날 배웠던 게 이거 어떻게 곱하더라 어떻게 나누더라 굳이 복습하는 양이 많지 않더라도 과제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죠. 근데 아까 자연수를 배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중학교 1학년 거에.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개념이 정말 새로운 단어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자연수. 그냥 우리 알고 있는 그 수 아닌가? 거기에서부터 자연수가 뭔지, 단위수, 소수, 합성수, 거듭제곱, 밑, 지수, 소인수, 인수, 소인수분해 뭐 이렇게 쭉 이 한 시간 안에 배웠던 이 새로운 단어만 해도 10가지가 넘습니다. 거기에 관련돼 있는 개념들도 엄청 많이 있겠죠. 근데 아이들은 예전과 똑같이 생각하고 아이 뭐 그냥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등과정은 그리고 특히나 5학년, 6학년에서 부분적인 약수와 백수라든가 비례식 비례배분 뭐 요런 단원들은 복습 없이는 할 수 없는 단원들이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똑같은 방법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초등과정과 선행과정을 똑같은 방법으로 접근하고 아, 나중에도 나 충분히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저희가 어머니 아무리 재밌는 드라마를 보더라도 그날 보고 나서 그날 밤 며칠 지나고 나면 거기서 뭐라고 했더라? 대사가 잘 생각나지 않죠. 아무리 멋있는 주인공이 이야기를 했어도. 그런데 아이들이 수학학원에서 1시간 반, 2시간 동안 이렇게 선생님하고 계속 설명을 들은 내용들이 머릿속에 아주 오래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금요일날 수업하고 갔을 때 이 친구가 화요일날 요거를 숙제를 하겠다고 펼친 순간에 이미 내 머릿속에서는 모든 기억이 날아간 다음인 거죠. 그러니 숙제하는데 당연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머님들이 보시기에는 뭔가 애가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 뭐 다른 책도 가져와서 참고한다 그러고 하는데 제대로 안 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시는 거죠. 그래서 시기가 잘못됐습니다. 이 아이는 복습을 해야 되는 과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숙제의 부담을 줄이고 이 숙제 양을 어떤 친구들은 2시간 만에 끝내고 1시간 만에 끝내고 어떤 친구들은 5시간 만에 끝내는 건 어느 시기에 했느냐가 아주 큰 차이를 가지게 됩니다. 만약에 어떤 친구가 나 오늘 어려운 거 배웠으니까 금요일 날 오늘 밤에 가서 조금이라도 한번 뒤져보고 자야 되겠다. 또는 늦어도 토요일이라도 개념이라도 풀고 자야 되겠어 라고 마음을 먹은 친구들이라면 이 개념 완성하는 숙제가 한 30분, 40분 내로 끝날 수 있는 양입니다. 충분하게. 복습까지도 마칠 수 있는 양이죠. 그래서 요런 시기를 조절을 해주셔야 되고요. 우선 아이가 만약에 숙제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 또는 되게 열심히 하는데 뭔가 숙제하는 만큼 학원 다니는 만큼의 효과가 나는 것 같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드시면 첫 번째로 고민하셔야 되는 게 숙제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숙제하는 시기를 언제나 이날 배운 날 다 하지는 못할 거예요. 늦게 들어가는 날이 있기 때문에 다 하지는 못하더라도 아, 최소한 오늘 배웠던 개념만큼은 복습할 수 있게 해줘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일단 첫 번째로 시기를 교정하는 문제, 요걸 크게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방법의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이들이 숙제를 할 때 보면은 어떤 친구들은 특히 여학생들이 그런 친구들이 많은데요. 어쨌든 이 문제를 맞아서 오답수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계속 이거를 책을 오징어 굽듯이 계속 뒤집습니다. 앞에 개념 봤다가 뒤에 봤다가 앞에 개념 봤다가 뒤에 봤다가 계속 그런 식으로 숙제를 합니다. 또는 심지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문제집, 뭐 센이나 뭐 집에 있는 어떤 문제집을 가지고 와서 그 문제집에서 똑같은 문제 비슷한 게 없나? 그럼 거기 있는 걸 보고서 참고해서 문제를 풉니다. 요런 방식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요.
첫 번째 우선은 아이들이 복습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 애들한테 제가 항상 물어봐요. 개념을 중요한 거 하고 난 다음 날은 복습했니? 라고 물어보면 복습했다 그래요. 그래, 복습 어떻게 했어? 물어보면 한번 읽어봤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한번 읽어보는 것만으로는 그 수많은 개념들이 머릿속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계속 얘기하는 건 차라리 백지를 한 장 펴라. 이렇게 백지를 한 장 펴서 여기에 마인드맵을 하든 아니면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쭉 적어라. 수업 시간에 오늘 선생님이 수업 시작하면서 뭐 했더라? 숙제 내라. 그 다음에 숙제 채점하고 고치기 끝나고 자 얘들아 이제 수업하자. 뭐 했더라? 선생님 오늘 자연수 한다던데 그 자연수가 뭐였더라? 쭉 한번 배웠던 내용을 정리를 해보는 거죠. 백지 상태에서. 아, 그리고 책이랑 이제 그 다음에 비교를 해봅니다. 또는 선생님이 필기해 주신 내용이랑 비교를 해보죠. 그래서 내가 이걸 빠뜨렸구나. 그럼 요거를 다시 채울 수 있는 겁니다. 아이들이. 그렇게 해서 복습을 해 놓으면 이 시간이 되게 길 것 같은데 실은 요 과정도 한 10분, 20분이면 끝나는 과정이에요. 요 과정만 조금 충실히 되어 있어도 아이들 머릿속에 아, 이 개념이 있구나. 그러면 뒤에 문제 풀 때 앞을 뒤져보거나 이게 뭐였더라 고민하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겠죠. 그리고 아, 이거였잖아. 좀 더 자신감 있게 아이들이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복습하는 방법, 그러니까 과제하는 방법 자체도 바꾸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거, 이거 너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이제 큰애가 5학년이어서 이 친구하고 시간표를 한번 짜봤어요, 어머니. 그래서 어머님들께서도 학원 시간표를 중심으로 아마 시간표를 짜보셨을 건데 이 아이의 하루 일과를 시간표를 한번 짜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희 큰아이가 학원을 거의 안 다녀요. 학원을 거의 안 다니고 있는 상태고 이제 뭐 예체능, 운동하는 학원 정도만 이제 매일 보내는 학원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의 시간표를 짰더니 아니 이건 도대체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별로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정말 심각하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이 스케줄들을 막 조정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일정 시간은 책 읽을 수 있는 시간을 보장해주고 또 일정 시간은 이 아이가 좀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보장해줬습니다. 마음 편하게 틈틈이 가운데 뭐 학원 옮겨가는 시간 또는 밥 먹고 잠깐 이런 시간들이 아니고 올곧이 얘가 공부하는 데만 투자할 수 있는 시간들, 요것들을 확보해 주는데 중점을 뒀거든요. 어머님들께서도 한번 아이들하고 이 시간표를 쭉 짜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즘 같은 때는 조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학습터를 하고 있는 중이라 그게 끝나고 나서 학원 하루에 하나만 다닌다라고 생각하면 학원 왕복하고 이런 시간만 해도 하루에 4시간을 잡아먹습니다. 거기에다가 앞, 뒤로 혹시 또 예체능 학원이 들어가 있다거나 논술학원이나 과학학원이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순간에 아이들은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표들을 정확하게 어머님들하고 아이들하고 이 좀 계획을 짜셔서 확보를 해주셔야 돼요, 시간을. 그래서 이 아이한테 요 시간만큼은 이 수학학원에서 공부한 내용을 제대로 공부하고 복습할 수 있는, 과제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너 왜 안 했어? 이거 해야지. 왜 그거를 그 시간에 못해? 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객관적으로 상황을 딱 만들어 주셔서 아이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게 전 아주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머님들께 절대 이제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말씀을 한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과제하는 거는 너무 중요합니다. 깊은 생각이든 어느 학원을 다니든 저는 과제하는 시간이 그만큼 투자가 되지 않는다면 학원을 다니는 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과제하는 시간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아까 말씀드린 방법대로 좀 확보를 해주시고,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거는 학원을 다니는데 이 아이가 힘들어하기 때문에 뭔가 이걸 좀 다른 학원으로 메꾸면 좋지 않을까? 이거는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보면 영어 수학은 다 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영어 수학만 해도 하루에 4시간씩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거기에 수학이 이게 좀 부족하네? 영어가 이게 좀 부족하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2시간짜리 넣어야지. 일주일에 한 번 2시간짜리지만 아이들한테는 일주일에 한 번 2시간이 아니죠, 어머니. 2시간짜리 그 딸랑 2시간을 위해서 앞뒤에 소요되는 시간과 그걸 위해서 하는 숙제, 그 다음에 또 아이들 나름대로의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들어가는 순간 이 아이들은 내가 수학학원 하나 다니는데 다른 학원 더 다니잖아. 그러면 이거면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보상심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적인 물리적인 시간이 안 납니다. 그래서 가장 좋지 않은 건 학원을 학원으로 또 메꾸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건 절대 안 해주셨으면 하고 부탁드리는 부분이고, 혹시나 근데 우리 아이가 지금 학원에서 너무나 성취도가 낮은 것 같다, 이게 고민이 되신다면 이 아이가 성취도가 낮은 이유가 무엇인지 담당 선생님하고 일단 이야기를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아이가 지금 과제하는 방법에 있어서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과제하는 방법이 아니라면 그 다음은 이 아이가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이 지금 저희도 그렇지만 대부분들은 수학을 선행을 하고 있는데, 이 선행이라고 하는 거는 6학년 아이가 중학교 1학년 공부하는 게 뭐가 어려워 생각할 수도 있지만 6학년까지의 아이와 중학생들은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많이 다른 상태거든요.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근데 이 아이들한테 중학교 1학년 거 왜 못해? 라고 하시면 안 되세요. 그러면 이 아이가 6학년이었는데 중학교 1학년 걸 한다, 또는 중학교 3학년 걸 들어갔는데 얘가 너무 힘들어해. 그러면 이 아이가 아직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 아이를 여기서 어떻게 하면 더 쥐어짜서 더 하게 만들까? 이게 아니고 교정을 시켜야 되는 과제 부분이나 과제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해보되 습관적인 부분은 그래도 이 아이가 개선되지 않는다면, 이 아이가 힘들어한다면 이 아이는 이 과정이 너무 버거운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들께서 그 상황에 딱 맞닥뜨렸을 때 저 역시도 엄마이기 때문에 인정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냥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진짜 그런 상황이라면 선생님과 의논하셔서 이 아이가 진짜 힘들어하는 거라면 과정 한 단계 내려가는 거, 요걸 진짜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도 저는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한테 맞는 수준에서 맞는 단계의 공부를 시켜주면 이 아이는 훨씬 더 날개를 달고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쉬운 과정에 가서 오히려 이렇게 습관적인 부분을 잡아주면 이 아이가 훨씬 더 멀리 이렇게 도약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께 오늘 제가 이렇게 좀 길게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과제하는 거에 있어서는 과제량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선생님들이 주어주는 과제는 거의 비슷합니다. 매번. 근데 그때그때 이제 과제량의 시간이 걸리는 것의 차이는 상대적인 겁니다. 그 상대적인 부분을 길게 걸리는 친구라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이거 바로 잡아서 이게 표준적인 정도로 오게 만들 수 있을지, 또는 성취도가 떨어지는 학생들이라면 그걸 어떻게 해서 조금 더 보완해서 이 습관을 만들어서 갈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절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학원을 또 학원으로 메꿔서 과제하는 뭐 과외를 붙인다든가 이게 부족해서 뭔가를 학원을 간다든가 이런 부분은 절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너무 길어지는 코로나 시기인데 아이들 많이 다독여 주시고요. 어머님들도 많이 힘드신데 제가 요즘 봤을 때는 아이들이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친구들과 많이 어울리지 못해서 평소에 어울리는 걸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지금은 이제 점점 사람들이 그리워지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다독여 주시고 많이 챙겨주시고, 어머니께서 이제 항상 이렇게 같이 고민하고 있고 뭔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내가 같이 고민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시면은 잔소리 한마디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많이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